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준치 준비했습니다. 예, 준치는 이제 썩어도 준치를 해가지고 그 맛이 탁월해서 준치고요. 예, 일단은, 예, 일단 기본적으로, 예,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 들었고요. 네 마리씩 판매하겠습니다. 길이는 꼬리 지느러미까지 한 삼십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럼 삼십팔 센티미터 내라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이렇게 손질 후 일 점 이 킬로그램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비닐 기본 제거하고요. 예, 오로시 요청하시면, 예, 한 세트당 네 마리에 오천 원 받겠습니다. 오로시 이렇게 포 떠서 보내드리는 거 말씀드린 겁니다. 석장뜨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준치 구성 이렇게 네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예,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포 떠가지고 그냥 전 지져 먹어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회무침, 저는 회무침을 진짜 좋아합니다. 목포에, 어, 준치 회무침으로 유명한 데가 많죠. 예, 준치 재밌는 일이라고 뭐냐면요, 이 꼬리 쪽에 뼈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준치가 이 뼈가 없던 시절에, 어, 사람들이 하도 잡아먹어가지고 멸종위기에 처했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준치가 멸종위기에 처하려니까 용왕님한테 가가지고 울면서, 예, 저 좀 좀 어떻게 멸종 안 시키면 안 됩니까 해가지고 이 뼈리 먹기 불편하게 이 꼬리 쪽에 잔가시를 엄청 넣어놨다는 그런, 어, 전설이 있습니다. 예. 다음은 고등어 준비했습니다. 예, 엄청 고등어가 비싸요. 근데 지금 고등어 엄청 뚱뚱하거든요. 뭐 돼지 고등어라 불릴 정도로. 길이 한번 봐볼게요. 예, 이거 한 상자 이십 미터짜리고요. 어, 꼬리 지느러미 생선은 주 아가리부터 꼬리 지느러미까지를 재야 그 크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돼지고등어라 엄청 뚱뚱하고, 예, 일단 이렇게 기본 손질해서 갑니다. 손도 너무 좋고요. 아가미 내장 제거해서 보내고요. 이건 네 마리만 지금 일부러 먼저 손질했고요. 예, 네 마리에 손질 후 삼 킬로그램입니다. 손질 전에는 삼 점 육 킬로그램 나왔는데 한 육백 그램 정도 빠지네, 내장이랑. 예, 돼지고등어 이것도 네 마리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깡치조기라 해가지고 크기는 그냥 가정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한 십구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면 분다하면 되시고요. 뭐 조기는 어, 뭐 살이 통통하면은 또 뭐 이십, 뭐 십구, 길이가 짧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 가을 같은 경우에는 지느러미가 더 길어요. 왜냐면 이제 몸이 야위니까 길이가 이제 선별기로 무게로 돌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차면 또 알차고 하면은 길이가 짧아집니다. 지금 보시면 깡치인데, 어, 우뚝이 좀 큰 사이즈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지느러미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살이 없어서 이렇게 길다 보시면 됩니다. 깡치 무게로 하는 거, 아, 예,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거. 깡치 작은 사이즈고요. 어, 백구십 밀리미터 보시면 돼요. 백구십오 마리. 어, 이건 이십 센티미터네요. 예, 이거는 한 상자에, 예, 한 상자씩 팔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면 반 상자 제가 요청하시면 또 저렇게 하셔 연락 주시면 한 상자 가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십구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 나오는 깡치, 예, 그리고 오늘 준치, 예, 그 다음에 고등어, 깡치 이렇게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